뇌파 생체실험의 숨겨진 진실, 당신의 가족이 가해자가 될 수도 있다. 뇌파 생체실험의 윤리적 문제. 인류가 기술의 발전을 이루면서 단순한 신체 실험을 넘어 이제는 뇌파를 변경하고 조정하는 생체 실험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기술이 과연 인간의 윤리, 특히 사회적 질서와 통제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 우리는 깊이 고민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글에서는 뇌파 생체 실험과 그로 인해 발생하는 윤리적 문제를 집중적으로 다뤄보겠습니다. 뇌파 생체 실험이란 무엇인가? 뇌파 생체 실험은 뇌의 전기적 활동을 탐지하고 조작하는 기술로 신경과학의 발전으로 가능해졌습니다. 이러한 기술은 비밀리에 진행되며 이번 실험의 대상자가 누구인지 그리고 그들의 동의 여부는 거의 무시됩니다. 이로 인해 개인의 자유의지가 심각하게 침해될 수 있습니다. 심지어 이러한 조작은 주변의 일반인에게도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매우 위험한 결과를 빚어낼 수 있습니다. 조직 스토킹 또 다른 진실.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닙니다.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부일 가능성이 크며 가해자는 피해자의 주변에 있는 사람들일 수 있습니다. 여기에는 할머니, 할아버지, 공사장, 인부, 택배기사, 심지어 초등학생과 같은 존재가 포함될 수 있습니다. 이들은 무의식 중에 조종되어 특정한 행동을 하게 되며 이러한 행위는 조직적인 생산물이 될 수 있습니다. 종종 가해자들은 피해자를 향해 불쾌한 말을 속삭이거나 크게 소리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특정한 장비를 통해 이뤄지며 피해자의 일상적인 생활을 방해하고 심리적으로 괴롭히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경찰이나 법적인 제재 없이 이루어지는 이러한 행동은 그 피해자를 지속적으로 괴롭히는 심각한 문제입니다. 피해자와 가해자의 경계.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일부 가해자들은 사실 자신이 조종당하고 있음을 인식하지 못한 채 행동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뇌파 생체 실험이나 전파 무기에 의해 영향을 받는 피해자일 수 있으며 그럼에도 불구하고 행위의 주체로서 나서게 됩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